네, 안녕하세요. 미니밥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내일 밀리오레를 가는데 밀리오레에 가서 살 물품을 한번 적어볼 건데요. 어, 일단 네, 말이 없는 거 죄송하고요. 어, 지금 미니판다님도 제, 저희 집에서 어, 지금 방송을 하시고 계신데요. 어, 같이 갈 거여서 미니판다님과 이렇게 펜이 잘 안 보이죠? 그러면 사인펜으로 할게요. <coughs> 일 번 플라스틱 점토 살 거예요. 오천구백 원이 되거든요. 네, 일단, 일단 오천구백 원이고요. 글씨가 이상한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음, 이렇게 조금. 이 번은 <clears throat> 도트봉이에요. 이게 천오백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왜 이렇게 잘 안 보이죠? 플래시 좀 켜야겠어요. 그러면 훨씬 잘 보일 것 같아요. 안 보이나 더? 카메라 앞에 냅둬야지 되겠구나. 네, 죄송해요. 시간 끈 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낫겠어요. 지금 낮인데도 우리 저희 집에 햇빛이 별로 잘 안 들어와가지고. 네, 그 다음은 몰드예요. 몰드 세 개 살 예정이고요. 오천칠백 원 나와요. 오천칠백 원 나오고요. 네, 정말 기뻐요. 내일 가는 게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토핑 이십 개 정도 살 거고요. 이십 개로 잡아서는 천팔백 원이에요. 왜냐면 한 개에 구십 원이기 때문에. 그리고 설탕 표현제. 설탕 표현제는 천 원이에요. 근데 밀리오레 아쉬운 점이요. 어, 데코돌이랑 샐러드 파우더랑 고춧가루 표현제랑 그런 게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거 못 샀어요. 원래 사고 싶었는데. 어, 월, 그리고 도시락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은 정말 아쉬웠어요. 네, 그리고 육 번은 슈가 파우더.
네, 언제 슈크림빵 한 개 만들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에도 올리고 막, 막 물, 막 레진 같은 거 녹여가지고 이쁜 거 만들고 <clears throat> 그런 거에 쓸 거예요. 천 원이고요. <coughs> 네, 죄송해요. 칠 번은 얼음 표현제예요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이게 연습용이어서 따로 예쁜 종이에 다시 옮겼을 거니까. 네, 그리고 팔 번이 생모래. 바발 표현제를 샀는데요. 바발 표현제가 정말 작게 들어있는 거예요. 밀리오레 제가 네 번 방문했고요. 그때 산 거는 접시 열여덟 개랑 브러쉬랑 설탕 표현제랑 눈곱 표현제랑, 네, 접시 열여덟 개를 산 게 가장 많이 샀어요. 그리고 네, 접시 여기 있고요. 어, 브러쉬랑 슈, 스노우 표현제 샀어요. 브러쉬랑 더 산 거 없나? 아무튼 바발 표현제가 되게 작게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실망을 했는데 어쩔 수 없다. 그냥 이걸로 만들기로 했는데 좀 작, 작아서 손해를 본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제가 생모래를 살 거예요. 생모래 이천 원으로 잡고요. 구 번은 유광 바니쉬 살 거고요. 무광 바니쉬는 저희 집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천 원치 살 거고요. 네, 그릇을 열여덟 개 샀지만 그릇 좀 더 살 거예요. 그릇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하면은, 아니, 하면은, 근데 팔천 원으로 잡을게요. 왜냐면 열 개가, 제가 열, 열여덟 개 샀는데 이만 원을 질렀거든요. 그래가지고 얼마 나올지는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. 네. 그리고 십일 번은 <clears throat> 토핑함 한 개 살 거예요. 한 개는 천 원에서 천백 원 정도 하고요. 그리고 열두 번째로는 그, 아, 네, 저희 집에 강아지가 있는 점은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리고 파스텔은 거기 팔면 살려고요. 왜냐면 파스텔 아직 못 샀어요. 이거 이천 원으로 잡고요. 하면은 네, 계산해서 가지고 올게요. 네, 삼천삼백 원 나왔고요. 어, 제가 칠천 원은 더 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파스텔이 없으면 파스텔 못 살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적어놓은 거고요. 좀 더 이쁘게 적어서 올게요. 네, 이렇게 적어왔고요. 어, 여기 밑에 있는 건 제가 어, 얘가 좀 끈적이는 게 좀 있어가지고. 네, 근데 솔직히 포스틱으로 가져가는 게 좀 낫잖아요. 왜냐하면, 어, 잠깐만요. 이게 뭐지? 아닌가? 모르겠다. 네, 포스틱으로 가져가면 좀 더 작고 이쁘고 그러니까, 네, 갖고 왔고요. <clears throat> 네, 네, 제, 저희가 내일 가니까, 어, 후기 많이 봐주시고요. 어, 미니판다님 것도 많이 구독해주시고, 후기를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파프리 안녕. 감사합니다.